안녕하세요. 성주언니패션뷰 성주입니다. 오늘은 가장 적은 돈으로 센스 있게 코디하는 노하우, 양말 코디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차 한 잔 앞에 두고 마시면서 여유 있게 봐주세요. 아가일 패턴의 스웨터와 니트 스커트를 코디했죠. 스웨터에 있는 블랙과 앵클부츠의 컬러를 통일했고요. 짧게 맨 크로스백의 컬러와 양말의 컬러를 맞춰 신었어요. 이렇게 백과 양말의 컬러를 통일하는 방법도 좋아요. 여기서는 red가 액센트 컬러가 되죠. 다음은 예사롭지 않은 젊은 언니예요. 코디 한번 뜯어볼까요? 모카 브라운 후디에 tone on tone으로 오버롤을 코디했고요. 가죽 재킷을 입었는데 여기서 신의 한 수는 펌퍼스를 신었다는 겁니다. 캐주얼하고 터프한 코디에 여성스러움의 대명사 펌퍼스를 코디한 거죠. 이런 건 아무나 따라하지 못하는 코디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거는 화이트 삭스를 신었다는 거예요. 양말 코디의 가장 기본은 화이트, 그레이, 블랙입니다. 이 세 가지 컬러는 어떤 스타일링에 신어도 좋은 컬러예요. plain이든지 골지 상관없고요. 두께는 중간 정도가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코디에서는 화이트 양말이 포인트가 되죠. 다음은 manish한 캐주얼 룩입니다. 이너는 그레이 티셔츠인 것 같고요. washing된 와이드 블랙 데님을 roll up해서 입었네요. 짧은 길이감이 매력적이고요. 코트의 컬러는 머스터드예요. Manish한 슈즈는 코트와 tone on tone이 되고요. 팬츠와는 비슷한 톤으로 브라운을 신었습니다. 코디 너무 좋죠. 여기에 포인트가 되게 빨간 양말을 신었는데요. 컬러감을 보세요. 쨍한 컬러가 아니고요. tone down된 빨강에 블랙을 한 방울 떨어뜨린 deep한 색감입니다. Deep한 컬러는 고급지기도 하지만 코디가 훨씬 쉬워집니다. 기억하시고요. 블랙 ball cap은 이너의 gray와 데님의 charcoal과 tone on tone으로 코디했네요. 패션 에디터 조 앨리슨이네요. 이너, 팬츠, 슈즈까지 블랙으로 코디하고 베이지 코트를 입었어요. 양말 보세요. Solid의 블랙 양말을 신지 않고 도톰한 melange gray를 신었죠. 이런 센스 너무 좋네요. 크로스백의 스트랩과 leopard 패턴은 베이지와 블랙 코디를 잘 중화시켜주고 있습니다. 역시 조 앨리슨이네요. 블랙 이너에 블루 데님 팬츠를 코디하고 블랙 코트를 입었어요. 여기에 심플한 화이트 스니커즈를 코디해서 룩에 여백을 주고 양말은 블랙으로 daily 코디로 너무 좋죠. 다음은 화이트 이너의 진청 코디인데요. 앵클 부츠와의 사이로 발목이 보이게 넓게 roll-up을 했죠. 이때 양말은 슈즈와 같은 컬러인 블랙을 신었어요.
양말 컬러는 신발과 맞추거나 하의 컬러와 맞추는 게 가장 쉬워요. 후드가 달린 올리브 재킷은 natural해서 캐주얼한 꾸안꾸 코디로 좋네요. 다음 젊은 언니 볼까요? 올리브 그린의 오버롤 너무 멋스럽네요. 여기에 블랙이 아닌 네이비 코트라서 더 스타일리시한 것 같아요. 비니는 low gauge의 코코아 베이지, 에코백은 에크루, 자연스러운 tone on tone 코디이고요. 로퍼는 블랙, 양말은 화이트를 신었어요. 양말, 신발 고민될 때는 black and white로 코디하면 평타 이상은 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코디 볼까요? 이 언니는 벤치에 놓인 백까지 all black으로 코디를 했는데 스웨터부터 로퍼까지 소재의 질감이 다 달라서 all black의 전형적인 코디를 보여주고 있어요. 반짝반짝 광택이 나는 로퍼가 신의 한 수고요. matte한 블랙 socks가 더 예뻐 보입니다. shoulder bag 또한 빈티지한 가죽인데 약간의 광택이 나서 신발과는 또 다른 느낌으로 전체 코디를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두 분 코디 너무 사랑스럽죠? 오른쪽 언니 코디 볼게요. light blue 셔츠에 크림 팬츠, gray 경량 패딩, 올리브 브라운 체크 코트, 올리브 gray 페도라, green 퀼팅 tote bag까지 green을 머금은 컬러들로 코디를 했어요. 로퍼 컬러가 와인인데요. 양말은 red예요. 와인과 tone on tone인데요. 대비가 크니까 양말이 포인트가 되죠. 벨트와 목에두른 red 반다나까지 컬러감이 연결되고 있어요. 너무 예뻐요. 양말 컬러는 basic한 컬러인 화이트, 아이보리, 에크루, 베이지, 카멜, 브라운, gray, 네이비, 블랙을 하나씩 갖추시고요. 포인트 컬러로는 자기가 좋아하는 컬러, 좋아하지만 어울리지 않는 컬러, 혹은 상의나 아우터로 입기에 부담스러운 컬러를 한두 가지씩 구비를 하시면 코디가 아주 편해집니다. 다음 멋진 언니는요. 크림 sweat과 jogger 팬츠 setup에 블랙 코트를 코디했어요. 요즘 가장 핫한 코디죠. 여기에 화이트 스니커즈를 신고 양말은 화이트가 아닌 gray를 신었어요. 이게 또 센스입니다. 예쁘네요. 다음 왕언니 코디 너무 멋집니다. 거의 예술이네요. 코트와 팬츠는 같은 톤으로 tone in tone 코디고요. 소매 끝에 살짝 보이는 green은 코트와 tone on tone 코디 되고요. 팬츠 오른쪽에 트인 부분 green 배색 보세요. 대박이에요. shoulder bag 또한 grayish한 올리브고요. 캡 배색도 블랙과 올리브 gray예요. Tone down된 멀티 컬러의 머플러가 포인트가 되고요.
양말은 melange ecru, 팬츠와 tone on tone이죠. Shoes 또한 brown을 신었어요. 상의 쪽으로는 tone in tone, 하의 쪽은 tone on tone으로 calm down 시켜주는 엄청난 경지의 코디입니다. 다음 언니 보세요. Light한 melange gray jogger 팬츠 setup에 tone on tone으로 gray bucket hat과 스니커즈를 코디하고요. 버터크림 머플러와 장갑은 jogger 팬츠와 같은 톤으로 매치했죠. 블랙 코트 역시 gray에서 tone on tone으로 연결되고요. 여기에 양말은 화이트를 코디했는데 모노톤으로 코디 잘했죠. 이번 겨울에는 기모 있는 도톰한 jogger 팬츠를 입고 밑단 위로 양말을 올려 신는 연출 한번 해보세요. 편하고 따뜻하고 stylish합니다. 다음은 gray 후디에 블랙 레깅스 코디, 그리고 아이보리 스니커즈에 화이트 스포츠 삭스까지 모노톤 코디, 스포티하죠. 요즘 스포티한 상하의의 daily outer 코디가 trendy하고요. 특히 스포츠 양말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편하고 예쁘니까 꼭 따라해 보시고요. 다음 두 언니 코디 별거 없는 것 같지만 stylish합니다. 왼쪽 언니부터 볼까요? Inner와 하의는 블랙으로, socks와 스니커즈는 화이트로 통일했어요. Outer는 charcoal, 모노톤 코디죠. 이 코디에서는 비니가 포인트가 됩니다. 오른쪽 언니, 얇은 화이트 터틀넥을 layered 하고요. 니트와 팬츠, 스니커즈까지 블랙으로 통일하고 socks는 다시 화이트로 터틀넥과 연결시켰죠. 그리고 camel 코트를 멋스럽게 layered 했습니다. 화이트 socks 잘 활용해 보세요. 다음은 butter yellow 후디 setup에 같은 컬러의 코트 layered, socks와 스니커즈는 화이트 코디, 그리고 중간 컬러의 shoulder bag을 매주었어요. Trendy하면서 stylish한 연출입니다. Sweat이나 후디, jogger 팬츠는 집에서도 입을 수 있고요. 외출복으로도 손색이 없죠. 활용도가 높아서 꼭 있어야겠네요. 다음은 너무나 cozy한 색감이네요. 이런 컬러의 레깅스는 쉽지 않고 슬림한 화이트 데님이나 가지고 계신 어두운 레깅스나 요가 팬츠 있으시면 bulky한 니트와 코디해보세요. 여유 있는 코트 layered 하고요. 크림 화이트 레깅스에 ecru 니트를 코디하고 chunky한 베이지 스니커즈를 tone on tone으로 신었죠. 양말은 두 개 신는 것 같아요. Gray tone on tone으로요. 토트백의 컬러는 레깅스와 socks를 중화시켜주는 grayish한 화이트네요.
몸매가 허락한다면 따라 입어보고 싶은 코디입니다. 다음 언니는 아이보리, 그레이, 블랙의 시크한 모노톤 코디입니다. 터틀넥과 가디건은 톤 차이가 나는 그레이이고요. 아이보리 팬츠는 슬림하고 짧게 코디했네요. 목이 긴 삭스와 patent shoes는 블랙으로 신었습니다. shoulder bag도 블랙으로. 신발과 컬러를 맞춰준 양말 코디. 이 룩에서는 patent shoes 또한 잘한 선택입니다. 여기에 아우터 컬러는 아이보리, 그레이, 블랙 중에 하나를 입거나 전혀 다른 컬러를 입어도 좋겠죠. 베이직한 컬러와 아이템이지만 스타일리시하게 연출 가능합니다. 기본은 쉬우면서도 어렵긴 하지만요. 양말 코디는 잘하면 시너지를 확 낼 수 있는 간단하고 쉬운 방법입니다. 기본 컬러와 포인트 컬러 한두 개, 무늬가 있는 것도 포인트로 좋고요. 블랙, 그레이, 화이트는 실패하지 않을 양말 코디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코디 안에서 하나의 컬러를 가져와도 좋고 나만의 시그니처 컬러를 활용하셔도 좋아요. 톤 다운된 컬러, 특히 딥한 컬러를 포인트로 쓰면 좀 더 쉽고 고급진 포인트 코디를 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